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. 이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게 된 자들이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뜻입니다. 성경은 세상으로 돌아가는 자들에게 멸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. 히브리서 육 장 육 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 놓고 욕되게 함이라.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자유를 마지막까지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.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. 아브라함에게는 칠십오 년 동안이나 정들었던 갈대아 우르라는 고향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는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고 안정된 삶의 터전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더 나은 본향, 즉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릴 복을 매일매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. 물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눈물 나고 아플 때, 힘들고 어려울 때 포기하고 싶고 돌아가려고 합니다. 그러나 뒤로 돌아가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니라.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. 아무리 힘들고 아파도 세상으로 돌아가지 말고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